쭉 이거. 아이 추워. <laughs> 선생님
어.
완전 무장하셨는데?
어, 씨, 추워. <laughs> 커피 먹어가지고.
예, 아유 추운 춥네.
야, 열선을 했는데, 열선이 안 따뜻해.
예. <laughs> 그렇죠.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팔 도 나오더만.
예?
영하 팔 도 나와.
산청에?
어,
아, 저 영하 오 도. 오, 음, 오 도.
오 도. 오, 어, 이게, 어, 이 열선 되는 것보다도, 이 다리 밑에, 이게, 이리 꽂아놓은 이게 더 따뜻해.
예.
어. 바람이 안 부니까, 바람이 치니까, 이, 이 체온을 내가 지금 이런 한쪽 맡아 그래서 끼고 또 이쪽으로 끼고 된다니까, 지금.
<laughs> 그렇죠. 음, 아, 크루즈 해놓고.
어, 그래서 돼가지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다의 슬림-스토리. 오늘은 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 오늘 많이 춥네요. <laughs> 산, 산청 영하 팔 도로 시작했고 대구 영하 오 도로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뭐 이 정도로, 이 정도 추위에 이렇게 춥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 오랜만에 이거 겨울 라이딩 하려니까 오늘은 꽤 춥네요. 제가 오늘 진주 쪽에 배송 물건이 있는데 물건이 그리 크지 않아서 예, 바이크로 배송을 한다고 이렇게 지리산 호랑이 형한테 <laughs> 말씀하셨더니 지리산 호랑이 형님도 시간이 된다 하셔서 이렇게 같이 배송 투어 하고 있습니다. 배송 끝난 이후에는 예, 여수 쪽 가서 굴구이, 올해 올겨울 제가 굴구이를 못 먹어서 굴구이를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도 많이 춥고 해서 오늘은 영상을 길지 않게 <laughs> 최대한 간략히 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주로 가서 아침부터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진주로 향합니다.
자, 진주 말티고개, 말티고개 넘어서 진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언제? 어제 밤에? 예. 예, 봐서 기상상태 확인해서, 어, 여수가 시원찮다 하면은 거제 쪽으로 틀죠. 예, 예. 들어오세요.
작대기가 길어, 이거.
예, 맞아요.
아, 예. 아, 추워. 그 우리 비빔밥으로 두 개 주세요.
어, 특이하네. 비빔밥이랑 같이 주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지리산, 지리산 호랑이 좋아하는 현지식 어, 콩나물국밥집.
간, 간단하게 나오네. 예. 먹어보겠습니다. 와.
새우젓 첨가합니다.
아, 뭐, 간이 얼추는 돼 있는데, 야, 이게 조개 국물도 시원하고, 거기다 콩나물까지 들어가니까 엄청 시원해.
아, 새우젓 너무 또 깊은 맛이 나는 또.
와우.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어, 따, 따뜻다. 속이 든든하니까, 그죠?
예, 아유, <laughs> 한결 낫네. 자, 요 언니 콩나물 해장국집에서 든든하게 아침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요 집이 그 경이로운 소문이라는 웹툰에 나왔던 집인데 오씨엔에서 드라마로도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전 티비를 잘 안 보는데 아유, 아주 깔끔하고 담백하고 정말 맛이 좋습니다. 아주 준규 형님 덕분에 진주의 맛집을 또 한 군데 알게 됐네요. 뭐 혼자 혼자 이렇게 식사하기도 편하고 또 뭐 약주 좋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장, 해장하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조개, 모시조개로 국물을 내고 거기다 또 콩나물을 끓였으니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진짜 시원하고 깔끔하고 맛 좋습니다. 속을 채우니까 한결, 아, 뭐 추위도 좀 녹이, 녹고요. 아주 한결 든든해졌습니다. 이제 배송 할 일이 남았는데요. 음, 여기 영상은 요 배송 끝낸 다음에 진주를 벗어나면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배송 다 끝내고 이제 진주 벗어납니다. 지금 위치는 진주시 내동면인데요. 진주 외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동면에서 하동 방면으로 향합니다. 노면 상태를 체크해 보니까 뭐 양호해서 여수 안굴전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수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자, 이 번 국도 계속 직발 코스 시원스럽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빠 달려! <laughs> 신호, 신호. 예.
당자마자
그러, 그러네. 달리기 좋다가 갑자기 꺾자마자 신호네. 계속해서 이 번 국도 곤명면 지나고 있습니다. 이쪽이 아마 사천 외곽인 것 같습니다. 주소는 사천으로 뜨네요. 사천시 곤명면 지나고 있습니다. 하하. 자, 하동 북천 접어들었습니다. 심지어 이 교차로 이름이 코스모스 교차로네요. <laughs> 자, 가을 코스모스 축제로 유명한 북천입니다. 요 전 남해, 남해 투어 때 지났던 하동교차로 이번엔 그냥 통과합니다. 자, 다리 건너면서 진월면 광양이네요. 광양. 다리 건너면. 이야, 섬진강 봐.
아주 자동 주차장.
자, 마룡교차로에서 좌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아, 직진해도 되긴 된다는 거네.
직전에 자동 주차장.
음, 직진해서 가면은 훨씬 더 가까울 텐데, 자, 예, 저, 음, 전용도로라 어쩔 수 없이.
신호라서 같이 타긴 타는데 이륜 자동차인데
<laughs>
이십팔 이럴 때는 빼고 세금 받을 때 이륜 자동차.
맞아요.
자, 옥곡 지나고 있습니다. 옥곡면. 아, 오른쪽이네.
아니, 그 가면 안 나왔어.
예, 아직 안 나왔지. 예, 합류, 합류 조심. 자, 광양읍 지나고 있습니다. 자, 광양읍에서 좌회전해서 율촌산단 향하고 있습니다. 이쪽 율촌산단 쪽 길도 좋던데, 직발이던데 그냥. 음. 자, 율촌산단에서 여수 순천 방향 인덕로 타고 갑니다. 자, 행정구역상 여수는 진입했습니다. 현재 여수시 율촌면. 차야 뭐 아무거나 타면 어때.
어?
오토바이 좋은 거 뭐 명차 두 대 갖고 있는데 뭐가 부러워. <laughs>
아, 참 많아.
여수공항 왼쪽으로 여수공항 지나칩니다.
씨, 하늘로 지나간다.
<laughs> 한림은 못 쓰지.
무슨 가는 거죠?
예.
그냥 내 의지와 상관없이
<laughs> 가야 돼.
아, 신호위반인데 지금.
자, 여수시 주삼동 지나고 있습니다. 어, 여수도 꽤 크네요, 형.
어,
계속 그냥 계속 시내 주행이네.
어, 어,
여수 엑스포 지나갑니다. 돌산 방향으로 향하네요.
자, 향일암 방면 좌회전했습니다. 향일암 일출도 볼만한데,
맞지?
와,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저 동네 맞나 본데?
어, 일 점 육 킬로미터 조금
예. 자, 잠시 후 안굴전 쪽으로 좌회전 하겠습니다. 자, 굴전 교차로에서 안굴전 쪽 좌회전. 요, 요 집이잖아.
이 여기 주차장 있다, 여기. 근데 여기 있는 들어갈까, 이가? 안굴전 이 집에.
예.
껍질하고 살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오, 오늘 너무 잘하던데.
음.
응,
알, 알 엄청 굵네요.
응, 응.
그거만 두 번 갔다 왔는데.
먹어보세요, 한번.
예.
드셔봐야 맛을 알지.
예.
껍질하고 알하고 튀는 거는 똑같아.
우와. 어, 기가 막혀, 형님. 음.
오, 크다.
어이구야.
어, 아, 이거, 거제, 거제보다 더 큰 것 같아, 지금.
거제?
어, 어.
아, 거제 다녀오셨어요, 형님?
거제 이번 겨울에 지금 몇 번, 두 번, 두 번 갔는데, 오, 씨, 엄청 크네.
예.
오, 실한데.
예.
음, 음.
굴죽, 굴라면 나왔습니다. 어.
오늘 사장님 안 와서 이쪽으로 붙어.
오.
저기 어서잖아. 그렇지. 근데 거기가 이 패키지거든. 조개 조개가. 이게 쌓이면 돌도 돼. 이걸 뭔가 조개 석회하면.
저쪽 거제도나 통영 쪽은 올해 굴 작황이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요. 여기 여수 안굴전 굴은 아주 그냥 실한 게 뭐 거의 모두 다 알, 알이 들어차 있고 아주 실하고 통통한 게 좋습니다. 오랜만에 굴구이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이제 복귀합니다. 제가 해마다 굴구이 투어를 했었는데 작년에는 못했죠. 작년에는 못했, 못했고 올해도 그냥 넘어가나 보다 했는데 우리 지리산 호랑이 조준규 형님 댁에 오늘 아주 오랜만에 맛있는 굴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복귀하는 길만 남았는데요. 여기서부터 저희 집까지 다섯 시간 반, 대략 다섯 시간 반 정도 잡힙니다. 부지런히 가도 아홉 시네요. 이거 또 오늘 욕먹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부지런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같으면 우리 준규 형님이 고령휴게소까지 배웅을 했다가 다시 백해서 가시는데 오늘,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이거 해 떨어지면 굉장히 추울 것 같고 또 준규 형님 열선 작업이 안 돼 있는 바이크라 지금 굉장히 힘드시니까 그냥 곧바로 부지런히 각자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함께 달려주시는 우리, 우리 동지 지리산 호랑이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자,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더 큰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이상 안굴전에서 알리다였습니다.
호랑이였습니다.
네.